교포들이 모여 사는 이민 사회에는 이런 말이 유행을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두세 사람만 모여도 교회를 세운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모이는 곳마다 중국집이 생기지만 한국 사람은 두세 사람만 모여도 교회가 생깁니다. 참 신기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하는 말이 어이가 없습니다. 한국인 교회는 세워지고 나면 꼭 갈라진다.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이민사회에 한국교회가 많은 이유는 갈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사는 곳에 교회가 생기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갈라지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는 좋게 시작을 했다가도 빗나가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생각 속에는 아예 그런 생각이 뿌리를 내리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노래만 봐도 그것을 엿볼 수가 있어요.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여기까지는 정말 좋아요. 그런데 그 다음의 가사를 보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이런 된장 고추장이 있습니까? 아니, 누구를 사랑하면 그것처럼 행복하고 그것처럼 정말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왜 그 사랑의 기쁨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을 생각하지? 왜 당신이 떠나가고 왜 눈물을 흘리는 것으로 방향을 선회하느냐는 것입니다. 왜 좀 조금이라도 그 기쁨을 유지하고 있지? 왜 곧바로 당신이 떠나가는 것을 생각하고 눈물을 흘리는 것을 생각하고 기쁨을 슬픔으로 바꾸려고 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대표적인 민요인 아리랑의 가사를 봐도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도대체 그 말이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리랑 고개가 어디 있는지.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가사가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한국인 중에 발이 아픈 사람이 많은 이유는 바로 이 노래 때문입니다.
발병을 앓고 있는 것입니다. 왜 님이 나를 버리고 가신다고 생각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 같이 행복하게 살지 님이 떠나가실 것으로 생각하느냐. 사랑처럼 인생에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것이 없는데 왜 기쁜 것을 기쁜 것으로 유지하려고 하지 않고 그것이 슬픈 것으로 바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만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사랑의 기쁨이라는 노래가 있죠. Plaisir d'amour, 프랑스 노래로 알고 있는데 그 가사 내용을 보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사랑의 기쁨은 어느덧 사라지고 사랑의 슬픔만 영원히 남았네. 아니 도대체 어떤 일이 생겼길래 사랑의 기쁨은 벌써 가고 슬픔이 그것도 영원히 남았다는 얘기입니까? 이처럼 사람들의 심리 속에는 인생의 즐거움은 잠깐이고 그것이 슬픈 것으로 바뀔 것이라는 생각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비극적인 결말에 더 익숙해져 있습니다. 더 길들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해피엔딩을 바라지만 그건 바라는 것뿐이고 실제로는 sad ending, 슬픈 결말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삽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경험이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경험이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에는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많고 우리의 소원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많고 그러므로 우리는 실망에 익숙하고 이별이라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아마도 인간이 이별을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죽음이라는 현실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죽음 때문. 사랑하는 님이 나를 버리고 갈 것이라고 두려워하는 이유는 죽음 때문입니다. 사랑의 슬픔이 영원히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도 죽음 때문입니다. 원래 연극을 분류할 때 그것이 비극이냐 희극이냐의 기준은 주인공이 죽느냐 사느냐에 좌우가 됩니다. 그래서 햄릿이라든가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든가 리어 왕이라든가 이런 것은 비극입니다. 왜냐하면 주인공이 죽기 때문에. 반대로 한여름밤의 꿈이라든가 베니스의 상인이라든가 또 이런 것은 주인공이 사는 것뿐만이 아니고 결혼에 성공하기 때문에 그것은 희극입니다. 최근에 인기를 끈 티비 드라마 아이리스가 마지막 순간에 해피엔딩에서 비극으로 결말을 수정했다고 하지요. 그래서 주인공이 죽는 것으로 드라마가 끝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성경은 희극으로 봐야 되느냐, 비극으로 봐야 되느냐? 성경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느냐, 비극적인 결말로 끝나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경은 많은 비극을 포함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다 잘 됩니다. 성경은 많은 고난과 많은 시련을 말하고 있지만 결국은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경의 결말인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우리의 거울이 되기 위하여 기록하였기 때문입니다. 한 예로 욥의 이야기를 생각해 봅시다. 욥. 성경에 고난받는 사람의 대명사가 욥입니다. 욥. 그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욥의 줄거리의 대부분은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느냐에 대한 의문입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느냐, 이것을 묻는 것이 욥의 이야기의 줄거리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이 나오는지 나오지 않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욥기를 읽어봐도 이런 이유로 너에게 고난이 허락됐다라는 대답이 시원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